자, 시간 갑니다. 얼른 공격해야 됩니다. 그렇죠. 10초까지 통과했으면. 자, 빨리 돌아갔으면 빨리 공격 계속하세요. 은별이 나연이 출발해야죠. 소혜가 끌어주고 있잖아요. 소혜 아웃, 나연이 아웃, 돌아가세요. 40초, 45초 남았어요. 빨리 통과해야 돼, 유아야. 그렇지, 유아야, 다시 돌아가. 얼른, 그렇지, 시작하는 공격 준비 다시. 그렇지, 은별아 끌어주고, 소혜야, 그렇지, 끌어주고, 그렇지, 나연, 은별이 빨리 통과해야지, 그때. 25초, 은별이 아웃, 돌아가세요. 동시에 해야지, 동시에. 자, 15초. 혼자서는 어려워. 자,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만. 자, 이번에는 성공이 하나도 없습니다. 요, 이게. 자, 여자 짝수. 여자 짝수 공격 했죠? 그럼 전체 앞에 다시 한번 보십시다. 자, 전체 보이세요? 자, 모여, 앉아. 자, 원래 처음부터 모여 앉은 대로 앉아주세요, 빨리.